이 물질은 정확하게 말하면 황산칼슘, 더 쉬운 말로 말하면 석고, 더 쉬운 말로 말씀드리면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기분 좋은 김대근농약사의 김대근입니다. 오늘은 농사를 짓다 보면 이제 염류 때문에 가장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하고 당도나 착색, 그 다음에 생리장애 때 나타나는 그 모든 현상이 염류장애이기 때문에 염류장애를 극복할 수 있는 제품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부러 인위적으로 이제 염을 만들어서 분해가 되는 것과 이제 염류가 되는, 이제 생성하는 과정과 생성되지 않게 하는 것을 보여드려서 이런 좋은 정보를 또 더 나중에 다음에 또 더 좋은 데이터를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오늘은 제 옆에 눈에는 보이지 않는 최 박사님과 같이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요 일액인데, 염을 형성하는 일액인데, 요 제품은 우리 최 박사 동수님 얘기 좀 해주십시오.
예, 요거는 그 비료의 제일 대표적인 양이온 물질 중에 하나인 칼슘액입니다. 염화칼슘이나 질산칼슘, 저희들은 염화칼슘이라는 액을 만들었습니다.
예, 염화칼슘으로 예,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십 밀리리터를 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한쪽에만 염류경감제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염류경감제 자체가 들어가는 양은 포이드로 한 개 반을 넣을 건데 어느 방향으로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네. 염류경감제를 넣었고 지금 이제 이액 설명 좀.
예, 음이온 물질은 비료에서 음이온, 제일 대표적인 음이온이 인산염하고 황산염이 있는데 요거는 황산액입니다. 그래서 황산 암모늄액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음, 황산 암모늄입니다. 자, 이액 맞습니다.
유황이라고도 하죠. 쉽게 얘기해서 비료에서.
유황.
예.
자, 이제 유황과 아까 얘기했던
칼슘.
칼슘이 합쳐지겠습니다. 자, 이제 아무것도 없이 유황과 칼슘만 합쳐진 액입니다. 그 다음에 유황과 칼슘 그리고 염류 경감제를 같이 섞이는, 자, 얘기입니다. 자, 그럼 요거를 실제로 이제 요, 요 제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유황과 칼슘 인위적으로 이제 염, 염을 저희가 만들고 있습니다. 자,
지금 하얀 가루가 생성되고 있는데요. 이거는 그 이 물질은 정확하게 말하면 황산칼슘, 더 쉬운 말로 말하면 석고, 더 쉬운 말로 말씀드리면 분필가루입니다.
분필가루 섞고 이런 거를 이제 인위적으로
네. 토양 산성화 됐을 때 가장 많이 존재하는 대표적인 염 중에 하나입니다.
불용성 이제 비료라고 하죠.
그렇죠. 불용성 염입니다.
저희가 토양 검사했을 때.
예.
근데 지금 보면 어떤 걸 줘도 먹을 수 없는 환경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저희가 염류경감제를 넣은, 어, 칼슘과 황을,
황산.
황산을 넣어서 이렇게 젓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두 개를 같이 이렇게 섞이지 못하도록 우리 염류경감제가 지금 효력을 발휘하고 있는데
이게 염류경감제가 팔이 많이 달려 있어가지고 한쪽에 칼슘, 한쪽에 황산을 딱 잡고 앉았기 때문에 둘이 결합하지 못하게 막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팔이 많이 달려 있습니다. 황, 황산. 지금은 똑같은 이 같은 경우에 지금 저희 염류경감제 색깔 말고는 똑같은 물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지금 이렇게 지금 염류경감제를 개발하고 있는 단계에서 이 제품을 테스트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실제로 눈에 볼 수 있게 지금 만들었지만, 다음에는 이씨 측정기를 가지고 와서 그렇게 실제로 이제 염류나 이런 거에 대해서 얼마나 잘 되는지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토양에서 만약에 이 염류 경감제와 이제 액비나 그 다음에 우리 이제 폴리필터 같은 고급 비료 이런 걸 같이 혼용을 해서 만약에 관주를 하게 된다면 흡수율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비료 효율이 극대화돼서 실제 비료 투여량을 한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줄이셔도 같은 효과를 나타내게 됩니다.
맞습니다. 십이 킬로그램가 들어갈 양이라면 육 킬로그램와 이걸 넣는다 해도 흡수율이나 염류가 쌓이는 농도를 줄여주기 때문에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고 보실 수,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염류경감제 오늘 소개고, 다음에는 실전에 필드에서 하든 아니면 이제 기계로 하든 다시 더 좋은 모습으로 다시 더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올해 시작하기 전에 노지가 아니면 대형하우스가 이제 실제로 이제 당도나 비대 색깔 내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그 환경이 되기 전까지 이걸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께 좋은 모습으로 다시 한번 더 테스트하고 또 결과가 나오는 모습까지 보여드리고, 저희는 농민들한테 좋은 것을 팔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